네, 반갑습니다. MoonSong 아이티입니다. 전기 기능장 칠십오 회 삼 일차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를 화면을 보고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Select Switch A가 on이 되고 Select Switch B가 off가 된 상태에서 우리는 이걸 일 번 문제라고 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어, 푸시버튼 A를 가지고 눌렀다 떼는 negative 신호, 물론 시험에서는 이게 그 positive 신호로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이 신호에 어느 엣지에서 반응을 하는지를 어, 살펴보는 다음에 반드시 그 negative와 positive 신호를, 그러니까 falling edge와 rising edge를 섞어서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어, 그런 경우에 또 유심히 보시고, 이거 둘 다 지금 신호가 떨어지는 negative 신호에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, 푸시버튼 A를 가지고는 A 모드의 어, 패턴의 램프 점등이 발생하고 푸시버튼 B를 가지고 B 모드의 램프 점등이 발생을 합니다. Select switch A하고 B의 상태가 바뀌었을 때 리셋을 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어, 푸시버튼 C는 어떤 동작에도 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. 간격이 이 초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 램프가 이렇게 점등이 된다는 것은 전체적인 시간은 십 초짜리 램프 점등의 타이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건 굉장히 간단한 프로그램이니까 일단 프로그램을 먼저 한번 볼게요. 어, 기본적으로 이제 select switch A가 on이 된다면 어, 엠 제로라는 그 문제 일 번에 시그널을 주고, 만약 두 스위치 중에 하나라도 상태가 바뀐다면 엠 백이라고 우리가 그 전체 리셋을 하는 루틴으로 분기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일 번이면 이런 조건이 되면, 이런 select switch 조건이 되면 푸시버튼 A, 네, A 가지고 negative 신호를 만들어서 엠 원이라는 시그널을 set하고요. 푸시버튼 B를 가지고 엠 투를 set합니다. 어, 서로 상호 어, interlock을 걸어주는 경우죠. 그러니까 어떤 신호라도 먼저 선 입력이 되면 어, 그 다음에 오는 입력에 대해서는 어떤 그 flag가 발생하지 않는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오화 조건으로 엠 원이나 엠 투가 발생된다면 공통으로 타이머 영 번짜리를 십 초로 발생을 시킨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반드시 묵시적 리셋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티 제로가 on이 되는 순간 엠 백일이라는 어, 리셋 조건을 가도록, 엠 일, 엠 백은 여기서 select switch가 바뀌었을 때 발생하는 신호고요. 그래서 해줘야 될 리셋 조건은 엠 원, 엠 투를 그냥 다시 초기화시켜서 푸시 동작이 완료되고 나면, 동작이 완료되고 나면 동작을 반복할 수 있도록 하는 이, 이 리셋 조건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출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출력은 문제 일 번인 경우에 엠 원인 경우와 엠 투인 경우를 나눠서 어, 코딩을 하면 됩니다. 엠 원이 A 모드고 엠 투가 B 모드죠. 어, 그래서 보면은 A 모드는 어, 영 초에서부터 어, 팔 초 사이에 램프를 점등하고 B 모드는, B 모드는 여기죠. 이 초에서부터 십 초 사이에 램프를 점등하는 어, 작거나 같다 삼, 이거 operand가 세 개란 뜻의 명령어입니다. 예, 이렇게 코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동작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elect switch A가 어, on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푸시버튼 A를 눌렀다 떼면 두 개가 점등하고 세 개가 동시에 있다가 맨 마지막에 두 개가 점등하는 이런 모양이겠네요. 떼면 두 개, 세 개, 삼 초가 지나고 두 개 점등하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B 모드는 눌렀다 떼면 먼저 위에하고 두 개, B 모드를 밑에 두 개죠. 두 개 발생하고 세 개가 동시에 삼 초가 진행된 다음에 마지막 이 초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. 리셋 해주고요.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 어, 상당히 논란이 있었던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어, 이 패턴을 보면은 푸시버튼 A로 A 카운트를 만들고 푸시버튼 B로 B 카운트 값을 만드는데 A, B 카운트 값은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으니까 일과 오 사이에 있다는 겁니다. 일과 오 사이에 있을 때 이 푸시버튼 B로 만든 B 카운트가 의미가 있고 어, 그 다음에 A 값을 가지고 이 카운트를 만든 건 횟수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프로그램의 그 설명을 들어보면 어, 이 뒤에 점등이 푸시버튼 B로 만든 이 일에서 오 사이는 램프에 점등하는 범위를 나타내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카운트가 일이면 피엘에이만, 카운트가 오면 피엘이까지 점등을 하는데 그 점등하는 맨 마지막이 삼 초짜리를 지속을 한 다음에 소등을 한답니다. 한 사이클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, 우리가 카운트를 오를 만들었다고 하면은 일 초 간격으로 순차적으로 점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몇 초가 필요합니까? 네, 사 초가 더 필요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삼 플러스 삼 초. 그래서 어, 가장 큰 그 B 카운트의 가장 큰 값을 만들어 봐야 칠 초짜리가 가장 큰 값이에요. 칠 초짜리가 이 A 접점, 아, 푸시버튼 A를 가지고 만든 카운터의 카운터 값만큼을 반복을 하니까 수식으로 보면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맨 마지막에 카운터가 삼 초를 진행하니까 삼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됩니다. 이 B가 램프의 점등 조건이니까 어, 램프가 다섯 개가 다 켜지는 오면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가 더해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삼과 마이너스 일을 상쇄를 시키면 결국은 이 B라는 값에다가 이를 더해주면 됩니다. 플러스 이, 플러스 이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곱하기 십을 해서 초로 환산을 하면 티 원이라는 어, 이 한 사이클을 도는 이 사이클만큼의 어, 타이머가 구해, 구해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반복을 해서 필요한 만큼을 이, 이 사이클을 음, 이 A 카운트만큼 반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세 번, 이 같은 경우는 세 번을 반복하고 점멸에 해야 될 램프의 음, 가지수는 A에서 D까지다 이런 의미고, 얘는 두 번을 반복하는데 점, 어, 램프의 점등 범위는 A, B 이 두 개이다 이런 뜻의 의미이고, 그 다음에 신호의 시작은 어, 푸시버튼 C를 눌렀다 뗀 negative에서 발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리셋은 에스에스씨의 positive 신호에서 발생을 하게 되어 있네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Timechart 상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 시, 시험에서는 이 부분이 positive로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음, 그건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가지고 negative와 positive, positive 신호를 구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설명 끝났고, 프로그램을 그러면 어떻게 코딩을 해서 실질적인 전체 그 그림을 우리가 완성을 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에 삼 일차의 전제 조건은 select switch B가 on이 됐을 때 우리가 엠 십이라는 문제 이 번이라는 변수에 출력을 내보내고, 만일에 둘 중에 하나 select switch가 바뀐다면, 상태가 바뀐다면 반전 신호에 의해 가지고 엠 이백이라는 신호를 출력을 해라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엠 십 문제 이, 이 번이면 하고 이렇게 들여, 들여쓰기를, indentation 들여쓰기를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push button A에 눌렀다 뗀 신호를 가지고 카운터를 만들었는데, 저는 카운터를 만들 때도 여기에 그 그냥, 어, 이 A 접점이 계속 신호가 나오더라도 이 카운터 값 자체가 한, 어, 어, 같은 그 scan time 내에서는 한 번만 counting을 하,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막아주는 거지, 실제 신호는 계속 이 카운터에 막 보내는 신호를 준다고 그랬어요. PLC 씨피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그 카운트하는 시그널은 그냥 그 상태 정보를 그냥 A 버튼을, A 접점을 쓰지 마시고 가능하면 이런 negative나 positive 신호 중에 하나를 해서 그 시그널 정보를 쓰시라는 이야기를 내가 오래전부터 했던 거고요. A 카운터로 만들 이 값은 맥시멈 값이 되어 있, 어, 그 지문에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한 백 개 정도, 천 개에도 관계없습니다. 그러니까 좀 크게 잡아놓고 하게, 하겠습니다. Push button B 같은 경우는 맥시멈 값이 있죠. 상한 값이 있기 때문에 육보다 작으면 우리 오까지 만들고 자기 자신으로 B접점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만일에 동작 중에 카운트 값을 변경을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으면 그 동작 시그널이 발생하는 접점을 여기다가 B접점을 이렇게 앞에다 넣어주면 됩니다. 만일 동작 중에 카운트가 못 바뀌게 한다면, 근데 지금 여기에 동작 중에 counting이 어, 증가할 수 있다 없다에 대한 정확한 지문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풀어놓기로 하겠습니다. 엠 십일이라는 조건이 발생하는 것은 이제 뭡니까? 이 최소값은 저는 둘 다 영보다 컸을 때만 엠십일이 발생하도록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카운터 십, 카운터 십일이 영보다 크다는 이런 조건을, 전제 조건을 만들, 만족했을 때만 푸시 버튼 C를 눌렀다 뗀 negative 신호에서 엠십이라는 값을 set 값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 다음부터 동작이 되는 준비가 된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카운트 십이나 카운트 십일이 영보다 큰 상태에서 푸시 버튼 C를 눌렀다 뗐기 때문에 엠십이가 flag가 되면서 여기 지금 엠십이를 두 개를 썼는데요. 여기 하나는 positive 그 rising edge에서 한 번만 발생하도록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산술 연산은 그 씨피유를 가장 많이 먹는 computing power를 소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딱 한 번만 계산해 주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한 번만 계산하라고 이 두 신호를 분리를 해놨는데, 그러니까 엠십이가 발생하는 그 순간에 딱 한 번, 어, 엠십을 디십에다가 이거는 그 나중에 그 카운터 값에 상한값으로 쓰기 위해서 제가 그냥 디십에다가 이렇게 치환을 해놓은 겁니다. 치환. 그러니까 디십이 결국은 어, D 타입으로 들어있는 이 값이 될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아까 계산하는 이 시간 타이머, 한 사이클로 시간 타이머를 계산해야 되는데 씨십일, 씨십일이 B 카운터라고 했죠. B 카운터 값에다가 이를 더하면 됩니다. 이. 왜냐하면 삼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은 이만 더하고 그 이를 십을 곱해서 음, 한 사이클의 전체 타이머 디십사만큼의 타이머가 돌, 돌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 이제 엠십이의 출력이 나오는 동안 엠십이가 유효하고 있는 계속 그동안 타이머를 돌리면 되는데 바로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자, 타이머 하나가 디십사, 여기서 돌아야 될 타이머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타이머가 디십사라는 계산된 값을 가지고 티십이라는 타이머가 돌 겁니다. 자기 타이머는 도는데 자기 타이머 앞에다가 자기 타이머의 B 타이, B 값을 집어넣기 때문에 얘는 반복을 하는데 언제까지 반복한다고요? 씨십이, 십이 카운터까지. 씨십이 카운터가 뭐였죠? 티십이라는 카운터가 자기 자신의 접점을 가지고 우리가 디십사만큼 여기서 만들어진 이 시간만큼의 타이머를 도는데 타이머가 한번 돌 때마다 on이 될 때마다 이런 뜻입니다. 티십의 P 접점을 그때 카운터를 씨십이라는 카운터를 만듭니다. 이 씨십이 카운터가 무슨 카운터냐면 디십이라는 여기서 치환된 이 값만큼의 카운터를 돌고 나면 얘가 카운터가 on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를 끊어버립니다. 반복이 끊긴다는 얘기죠. 그러고 나서 또 중요하게 해줘야 하는 부분 리셋을 해줘야 되는데 씨십이가 on이 됐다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 필요한 수만큼 카운트를 반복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고 나면은 다시 이 푸시 버튼 C를 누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야 돼요. 여기 보면은 지금 그렇게 돼 있죠. 자기 자신이 다 필요한 만큼 횟수를 돌고 나서 푸시 버튼 C를 그대로 눌러서 기존에 있는 카운터를 그대로 다시 반복을 할 수 있도록 있는 구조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뭘 반드시 이걸 부분 리셋이라고 한다. partial reset이라고 하는데 씨십이가 완성이 된, 되고 나면, 그러니까 반복이 다 끝나고 나면 엠십이, 엠십이가 바로 푸시 버튼 C를 눌렀을 때 발생하는 신호, 얘는 set을 했기 때문에 다시 리셋 신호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반복 신호를 하기 위해서 add했던 씨십이 카운터의 두 개는 여기서 리셋이 발생이 돼줘야 된다는 겁니다. 리셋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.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아마 코딩을 하면서 놓치기 쉬운 부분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전체는 select switch C가 누르자마자 전체 리셋 이백일이 이백 번, 이백일 이렇게 두 개의 리셋 조건이 발생하게 되면 카운터 십 번부터 십이 번까지 다 리셋 해주고요. 어, 십이 번, 그 다음에 엠십이, 아까 엠십이도 리셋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디 십을 산술 연산자로 썼던 D 타입의 어, word 값도 영으로 디 십 번부터 한 이십 개 정도 word를 어, 파일 move 하는 형태로 해서 어, 동시에 영으로 리셋하는 이런 작업을 해주, 해주게 되면 출력은 그러면 어떻게 나오면 되냐면 문제 엠십이 문제 이 번이라고 했고요. 출력이 나와야 될 조건은 당연히 엠십이가 on이 됐을 때 이야기고요. 기본적으로 카운터 십일이 영보다 클 때, 그러니까 일일 때죠. 일, 일, 일 이상일 때는 피엘에이가 켜지는 게 맞고요. 카운터가 이가 됐을 때, 카운터 십일이 이, 이일 때는 피엘비까지도 켜지죠. 그래서 여기다 카운터 값을 가지고 앞에 전체 조건을 하나 넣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어, 피엘에이가 켜지, 켜지는 조건은 엠십이가 on이 되고 카운트가 영보다 클 때, 그러니까 일일 때, 일 이상일 때 여기 있는 티 십이 영부터 자기 자신, 그래서 티 원의 이 계산된 이 값만큼을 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만 반복을 고민하면 돼요. 이 부분만 반복을 고민하면 시스템이 알아서 계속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작업을 할 거니까 그 구간 만들어주고, 푸시버튼 B의 영역은 뭐겠어요? 카운트가 일단 여기까지 오려면 B가, B 카운트가 이 이상이어야 되니까 여기서 카운터가 씨 십일이 일 이상이면 이부터죠. 일 이상 이부터일 때 이거는 일 초를 쉬고 해야 되니까 카운터가 일 초를 지나고 나서 디 십사까지. 그래서 이게 그러면 일 초가 경과된 다음에 타이머가 동작을 하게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C 값은 카운터가 이보다 클 때, 그러니까 삼부터 이 초가 경과된 다음에, 자, D는 카운터 씨 십일이 삼보다 클 때, 그러니까 사부터 카운터가 삼 초가 경과된 다음에, 마지막에 카운터가 사 이상, 그리고 오일 때 카운터가 사 초가 경과된 시간부터 디 십사까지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면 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동작을 시켜볼게요. 그래서 문제 이가 on이 될 준비가 지금 됐죠. 이렇게 켜졌습니다. 카운트를 하나, 둘, 셋, 세 개 만들고, 아, 램프의 점등은 둘, 셋, 넷, 다섯 개 점등을 했고요. 한번 다섯 개 이상을 눌러볼까요? A, B, 안 올라가죠. 이 맥시멈에 걸려서 안 올라갑니다. 그러면 세 번 반복하고 램프의 점등은 A에서 램프 이까지를 켜라 하는 부분이 이게 조건이 만족을 하고 이제 푸시버튼 C만 눌렀다 떼면 음, 됩니다. 푸시버튼 C를 눌렀다 떼게 되면 전체 램, 램프가 쭉쭉쭉쭉 하다가 삼 초까지, 삼 초 동안 지속했다가 하는 부분을 반복을 세 번을 해야 되겠죠. 눌렀다 떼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켜지다가 삼 초가 지나고 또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삼 초를 지속하다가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끝나. 예, 이렇게 해서 세 번 반복하고 끝나는 이런 루틴을 구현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 문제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풀이에 반복을 했던 이 풀이를 굉장히 여러분들은 어렵게 생각하는데, 어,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값을 유추해낼 수 있는 이런 그 공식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요 공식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고민할 게 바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. 결국은 전체 초가 이렇게 티 원 초로 그려졌고 얘를 필요한 만큼 반복하면 된다 하는 이런 과정으로 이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읽으면은 실제 이런 그 공식을 사이클 타임으로, 사이클 주기 형태로 이렇게 잘라낼 줄 아는 연습, 연습을 하셔서 아, 이게 어떤 식으로 반복이 되는구나 하는 규칙을 찾아내고 그 규칙을 공식화시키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. 예. 최근의 경향은 지금 쭉 저 수년 동안 예, 그 기능장의 PLC 문제를 분석을 해봤는데, 요, 요즘의 기능장 그 피엘씨가 오랫동안 지금 같은 동일한 패턴에 기존 회로하고 같이 섞어놓지 않고 피엘씨만 가지고 점등하는 그런 램프의 점등 문제로 지금 아주 심플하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최근의 경향, 경향은 그 논리 연산 부분이 좀 빠져 있네요. exclusive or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빠져 있고, 어, 타이머를 가지고 어떻게 그 반복적으로 타이머를 동작을 할 것인가, 이렇게 가변적으로 타이머를 음, 만들어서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묻는 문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빈번하게 그 integer가 아닌 실수 floating point가 어, 실수형 소수점을 가지고 있는 수에 대한 연산 문제가 나와서, 뭐 그래봤자 주로 이제 그걸 반올림을 해서 정수형으로 치환을 해야만이 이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도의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소수점 몇 개짜리까지 그 문제로 해서 검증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안 나오겠지만은 결국은 실수를 가지고 계산했다가 마지막에 반올림 정도의 문제, 반올림을 해서 정수화시키는 그 정도의 문제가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은 뭐 최근의 경향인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 좀 신경을 좀 더 쓰시고, 그래서 뭐 정수형에 대한 부분과 실수형에 대한 데이터를 어떻게 구분을 할 것인가. 여러분들이 이게 문제 풀이를 하고 나서도 그 결과를 시스템에서 모니터링을 해보고 그 내부적인 인사이트를 좀 어, 찾아보지 않으면은 그 시험 문제를 풀어놓고도 찝찝합니다. 어, 결과가 내가 정상적으로 푼 정, 어, 정답을 만든 풀이 과정을 진행했는지 안 했는지, 그래서 자기가 만든 문제가 어, 정확히 문제에 부합하게 문제 풀이가 끝났다는 확신을 갖는 그런 연습을 해야만이 그 다음 그 실제 작업 시간에 어, 엄청난 작업 속도가 난다는 거. 계속 그 PLC 문제가 찝찝하게 남아있으면 작업이 진행이 안 됩니다. 작업의 시, 어, 속도가 안 나온다는 것은 저도 이 시험을 늘 진행해 보면서 음, 느끼는 과정이니까, 그냥 문제에 확신이 생기면 어, 잘 풀었다는 확신이, PLC 문제 확신이 생기면 그 다음에 작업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그런 그 경험을 저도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PLC 문제만큼은 깔끔하게 끝내서 검증이 딱 끝내고 나서 그다음에 PLC 그 노트북 딱 반납하고 그다음에 작업에 스타트 할 수 있도록 그런 PLC 검증 어떻게 하면은 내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잘 짜져 있다, 어, 확신한다 하는 어, 그런 실력을 가질 수 있도록 평소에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칠십오 회 기능장 PLC 풀이 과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